지금 조국 대표가 지금 수감된 지 한 8개월 됐나요?
그 정도 됐습니다.
이제 징역 2년인데 8개월밖에 안 됐는데 뭔 사면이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. 그 고통이 8개월의 고통이 아닙니다.
그렇지.
2019년에서 시작돼가지고 지금 7년째 이어지는 고통이에요.
맞아요. 그 사이에 부인은 4년 갔다 오고, 딸은 고졸되고, 그 아들의 학위도 그렇게 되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본인이 직접 또 겪고 있는 거예요, 이거를.
예. 그러니까 거의 7, 8년째 지금 거의 지옥 상태에 있는 겁니다.
아,
그러니까 이 지옥 상태에서 사람을 구해내야 된다. 그런데 그 가족들이 굉장히 좀 떳떳하고 좀 당당한 헤쳐나가는 모습이 있잖아요.
맞습니다.
뭔가 극복하고 잘 살아가고 있다. 이렇게 착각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사람은 화살을 맞으면 누구나 아프고 고통스럽고 거의 맞으면 죽을 상태가 돼요. 그런데 그걸 이겨낸다고 해서 그 상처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. 그 상처는 그대로 꽂혀 있는 거예요. 꽂혀 있는 가운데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. 그래서 그 고통이 결국 윤석열의 검찰 권력의 잘못, 그 다음에 이 정권을 장악하고 유지하기 위한 술책, 이런 식으로 된 것이니까 그 전체를 걷어내야 되잖아요.
화살 뽑아줘야 되네요.
화살이 다 뽑히지는 않지만 당신 정말 고통스럽구나, 너무 힘들었구나, 우리를 대신해서 맞았구나, 이런 것을 인정하게 되면 그 고통이 타인의 고통과 전이가 되면서 좀 누그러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고통을 우리가 100분의 1이라도 1000분의 1이라도 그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고통에 대해서 미안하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회복의 결정적 역할을 한 것에 대해서 또한 고맙다. 요게 같이 섞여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